야긴과보아스의 정선살이 봄의 정원 촬영해봅니다. 이제 이 정원지기에 바쁜 계절이 왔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저희 여기 정선은 아무래도 날씨가 좀 추운 관계로 이제 튤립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수국도 지금 새싹을 겨울에 혹시 얼을까봐 동해를 입을까봐 낙엽으로 잔뜩 덮어놨는데 그 사이 틈에서 이렇게 싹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는 미스김 라일락입니다. 미스김 라일락도 이렇게 싹을 틔우고 있고, 백합들도 이렇게 예쁘게 지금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요거는 심은 지 3년 됐는데 3년 동안 꽃이 한 번도 안 폈는데 올해 처음 꽃이 폈어요. 이게 꽃이 엄청 예쁜 나무라고 해서 사다가 바로 꽃이 핀다고 해서 심었는데 첫 해는 늦어서 안 폈고 작년에도 안 폈어요. 근데 작년에 거름을 좀 넉넉히 주고 했더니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블루베리예요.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추운 지방에서 안 되는 것, 그런 품종들이 있는데 얘는 추위에도 강하다고 해서 이렇게 심었는데 역시 잘 이렇게 자리 잡고 작년에 심었는데 이렇게 올해도 잘 어김없이 이렇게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황금 조팝이에요. 이 정원의 밋밋함을 뭔가 밝게 환하게 형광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표현해주고, 또 얘가 핑크색 꽃이 펴요. 그래서 얘 조팝처럼 이렇게 꽃이 피는데 그 꽃도 되게 예뻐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작은 수국같이 그렇게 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봄에 허전한 화단에 이런 거 한 개씩 이렇게 심어두면, 저희는 지금 화단에 저 끝에 하고 양옆에 하나씩 심었거든요. 근데 되게 화사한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잔디밭의 전반적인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렇게 잔디처럼 올라온 게 사실은 이게 잔디가 아니라 잔디랑 비슷한 잡초예요. 그래서 작년에는 일부 이렇게 좀 잡초 제거를 하면서 너무 광범위해가지고 보이는 대로 좀 잡초를 뽑고 뽑고 했는데 얘네들이 얼마나 번식력이 강한지, 아우, 매일 뽑아도 이게 이길 수가 없어요, 잡초를. 그래서 작년에는 그 잔디만 살리는 제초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잔디만 살리는 <laughs> 제초제를 <coughs> 뿌렸는데 얘네들은 또 안 죽는 거예요. 얘네들도 뭐 어떤 잔디랑 비슷한 성질을 가진 건지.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10분 정도 뽑았는데 한 세수대야? 지금 앞으로 전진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 파랗게 올라온 게 이게 잔디가 아니고 사실 이게 다 잡초예요. 이걸 다 뽑아야 돼요, 지금. 그래서 이걸 어떻게 다 뽑아야 되나, 지금 그냥 함께 공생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있는데, 여기는 진짜 잔디는 하나도 없고 다 잡초거든요. 근데 얘를 잔디 기계로 밀면 그래도 이렇게 뭔가 잡초 같지 않고 잔디 같기는 한데, 문제는 얘네들을 그냥 살려두면 나중에는 잔디가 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시간 나는 대로 지금 뽑으려고 하는데, 지금 걱정입니다. 저희 집 화단에는 이제 제일 먼저 이렇게 꽃잔디, 요게 재작년에 심은 꽃잔디인데, 그 계분이라고 그러죠. 그런 부엽토 뭐 이런 거름을 작년에 많이 줬어요. 그랬더니 얘네들이 정말 번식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쪽에도 이렇게 같이, 근데 저쪽은 해가 확실히 이게 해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쪽은 좀 그늘이 지다 보니까 똑같이 심었는데 이쪽은 잘 퍼지질 못하고, 확실히 해가 잘 드는 쪽, 그쪽은 확실히 잘 퍼지는 것 같아요. 요쪽은 정말 하루 종일 거의 해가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부터 또 정선에 이렇게 또 가드닝을 한번 시작해 봅니다. 워낙 가물어서 물을 안 주고 그냥 내리는 비에만 의존을 했더니 얘네들이 지금 힘이 없어요. 수돗물이나 뭐 이런 거를 아무리 줘도 하늘에서 내리는 비하고는 확연히 차이가 있어요. 희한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도 여기 요것도 조팝인데 요거는 황금 조팝은 아니고 다른 종류의 조팝입니다. 그리고 수국들이 이렇게 싹을 내고 있고, 지금 불두화는 벌써 싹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 묵향장미인데 추위에 강하다고 해서 내한성도 강하다고 해서 심었는데, 이게 보면 꽃눈이 다 지금 동해를 입은 것 같은 것 같아요. 지금 동해를 입은 모습이 보이거든요. 지금 빨갛빨갛한 게 지금 스칼렛, 여기 스칼렛이에요. 얘는 스칼렛 같은 경우는 벌써 싹이 나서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 지금 저 목향장미 같은 경우는, 예, 목향장미 같은 경우는 작년에 엄청 잘 자랐거든요, 여름에. 그래서 여기 그 아치 꼭대기까지 타고 올라가서 제가 그 정리를 해줘갖고 이렇게 짧게 잘라놨는데, 이게 살은 건지 죽은 건지 헷갈려요, 지금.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분명히 꽃눈들이 이렇게 살아갖고 이렇게 나왔었는데, 예, 갑자기 요 며칠 갑자기 추웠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다시 숨어버린 건지 아니면 걱정되네요. 이게 가시 없는 장미라고 해서 이 넝쿨 타고 올라가거든요. 참 이쁜 꽃인데 꽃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작년에 심어가지고 꼭, 꼭 봐야 되는데. <laughs>